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30일 사사건건입니다. 최영일 평론가와 주요 뉴스부터 정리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첫 번째 주제 뭔가요?
예, 폭우에 잠기고 끊기고.
네, 인명피해까지 있었어요.
인명피해, 그러니까 무너지고까지 있습니다. 지금 충남 공주에서 주택 처마가 강한 비에 무너진 거예요.
네.
사망자가 결국 한 분 나왔고요. 그리고 충남 당진에서는 한 150헥타르 비가 워낙 많이 왔습니다. 벼농사 짓던 구간이 완전히 물에 잠기고, 그리고 뭐 경기도에서도 지금 한 20동 정도의 비닐하우스가 물에 잠기는 등 피해가 속출하고 있고요. 지금 뭐 다 눈으로 봐서 아시지만 잠수교 통제, 그리고 이제 산책로가 전국적으로 52개, 그리고 이제 또 이 둔천 주차장들 51개 모두 통제가 돼서 전국적으로 지금 피해가 뭐 어마어마합니다. 또 울릉도 독도 오가는 지금 8개 항로에 11척의 이제 배들도 완전히 발목이 잡혀 있고요.
네.
그리고 지금 뭐 이 강우량, 누적 강우량을 보면 깜짝 놀랐습니다. 지금 이 충남 지역하고 경기도에 집중이 됐는데 가장 많이 온 충남 서산이 288mm를 넘기고 있고요. 그리고 충남 당진 265, 용인이 259, 경기 화성 242, 서울만 해도 지금 273mm의 누적 강수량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어제 0시부터 오늘 오전 10시까지 강수량만 이래요.
오전 10시까지의 기준입니다.
네네. 30시간 조금 넘는 시간 동안 288mm 쏟아졌으니까 좀 엄청납니다.
네.
자, 비 앞으로는 어느 지역에 얼만큼 더 올까요?
지금 내일 오후까지 더 온다는 거죠. 지금 이제 서울 지역 가장 많이 쏟아지면 한 150mm가 더 올 수 있다고 하니까 지금까지 내린 만큼이 서울 지역, 특정 지역들은 더 몰릴 수도 있는 겁니다.
앞으로도 150mm.
지금 일단은 이제 가장 이제 문제가 됐던 게 충남과 수도권인데 내일 위험 지역은 강원도, 영서 북부 지역과 그리고 경기도 북부, 그리고 서울 수도권 이쪽이 이제 모두 문제가 있고요. 지금 충청 남부 지역, 경북의 북부 내륙까지는 오늘까지 20에서 70mm가 더 온다 이런 예상이고, 강원 동해안 남부지방 제주 5에서 한 40mm. 그러니까 남쪽은 조금 덜 오는데 여전히 중부 지역에 집중될 지역이어서 지금 호우경보들이 곳곳에 내려져 있고요.
네.
지금 이제 풍수해 지금 단계가 주의에서 경계로 상향이 됐고 이 비상근무 2단계 발령 중입니다.
네. 자, 비가 이렇게 계속 많이 오면 산사태 위험 커지잖아요.
네, 이미 이제 산사태가 났던 지역도 있어요. 그래서 한 110톤 정도의 토사가 이제 흘러내려서 경기도에서는 그거 다 일단은 처리를 했는데 지금 전체적으로 이게 뭐 전국적으로 200mm 내외의 비가 땅이 산이 그걸 머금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산사태 위험 지역이 8개 정도가 지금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로 통행하실 때 정말 주의하셔야 될 상황입니다.
네. 장마 전선이 잠시 지금 북쪽으로 좀 올라가긴 할 텐데요. 계속됩니다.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자, 두 번째 주제 뭡니까?
네, 9,620원 결정이 됐는데요.
네.
노사 모두 불만.
최저임금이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8년 만에 유일하게 법정 시한을 지켰어요. 요게 하나 성과라면 성과일까? 사실은 기존에는 이제 첫 이 안을 노사가 제안을 하고 통상 한 2주 정도 걸리고 그것도 파행이 돼서 정부 측의 공익위원들이 제안하는 절충 구간 내에서 결정되곤 했는데, 자, 문제는 이제 이번에는 그 수정안을 처음 내고 나서 일주일 안에 회의를 3번 했습니다. 2차 수정안까지 나왔는데 결국 그래도 간극이 컸어요. 그래서 이제 결국은 절충 구간을 제시하고 구간 내에서 3차 수정안을 내시오 했는데 노사 모두 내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결국은 이 공식에 따라서, 이 공식이라고 하는 게 경제 성장률 전망치 플러스 물가 인상률 전망치, 여기서 이제 취업률 전망치를 빼는 겁니다. 그게 딱 5.0이 나왔어요. 그래서 어찌 보면 지금 이제 한국은행 기준으로 4.7% 물가가 오를 것 같다. 요 정도 수준의 이제 임금 인상률이 적용이 되면서 9,620원으로 확정이 됐습니다.
네.
결국은 지난밤 사이에 표결 처리가 있었죠.
늘 그렇듯이 노사 양쪽은 모두 불만족이죠.
모두 불만족입니다. 지금 이제 노동계는 10,000원은 넘겨야 되지 않느냐. 문재인 정부 때 공약인데 지키지 못했는데 이제 10,000원 넘을 때가 됐다. 2차 수정안도 이제 10,340원이었습니다. 근데 사실 이제 이 재계는 이게 임금을 올리게 되면은 물가 상승을 부추기게 된다. 이게 위험하다. 동결이었는데 조금 조금 이제 올려서 이제 9,260원까지 갔어요.
네.
그런데 이 간극이 컸기 때문에 그 중간 5% 9,620원으로 정해졌습니다.
네. 자, 이 최저임금 관련 내용은 오늘 방송 후반부에 이인철 참 좋은 경제연구소장 모시고 좀 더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자, 다음 주제 뭔가요?
예, 나토죠. 비핵화 삼각공조 강화.
네, 한미일 정상회담 있었죠.
네, 바로 이제 우리 시간으로는 지난 밤이었습니다. 9시경에 한미일 정상회담, 길진 않았어요. 25분 정도 바이든 대통령, 기시다 일본 총리, 윤석열 대통령이 함께했고요. 그리고 이제 이어서 윤석열 대통령이 한 3, 4분 정도의 이제 연설도 있었습니다.
네.
여기서 강조된 게 우리 입장에서는 지금 뭐 나토는 안보 동맹, 가치 동맹이지만 결국 우리는 이제 북핵이 가장 위험한 것이기 때문에 북핵 위험성, 북한 비핵화와 관련해서 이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한미일 안보 동맹, 이 공조가 세계 평화의 중심축이 되기를 기대한다. 이런 얘기도 나왔고요. 그리고 이제 북한이 핵을 강력하게 보유하려는 의지보다 비핵화를 하려는 국제사회의 의지가 더 강해야만 핵을 내려놓게 만들 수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서 한미일이 함께 안보 공조할 것이 약속이 됐습니다.
네. 자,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이 한미일 3국 정상회담 모습 지금 보고 계십니다.
네.
자, 나토 정상회의에서는 새로운 전략 개념 내놨어요.
네. 그러니까 나토가 북대서양 조약기구, 이게 이제 20세기 냉전 시대에 소련은 바르샤바 조약기구가 있었고 서방 세계가 모여서 만든 것이었는데 문제는 소련 해체되고 러시아가 있죠. 근데 러시아가 또 한때는 파트너였어요. 그런데 지금은 좀 상당한 위협으로 간주하는 상태가 됐고 2010년 이후에 전략 개념 수정이 없었다가 12년 만에 이번에 대대적인 수정이 됐는데 러시아가 심각하고 중대한 위협으로 규정이 됐고요.
그리고 중국이 강력한 야심을 가지고 지금 국제사회에 도전하는 존재로 규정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러시아와 중국이 사실상 나토의 주적이다 이렇게 선언된 상황이다 보니까 균형 외교에서 이제 우리의 입장이라든가 앞으로의 이제 과정에 대한 또 기대와 함께 우려가 교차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네. 네. 가치를 중심으로 국제사회가 재편되는 그런 과정이고 중국과 러시아는 당연히 반발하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신냉전이라고 하죠. 반발하죠. 근데 러시아 푸틴 대통령은 조금은 이제 대범한 모습을 보였어요. 뭐 예를 들면 핀란드와 스웨덴이 가입하든 말든 뭐 별로 우리에게는 상관없다. 다만 우리의 앞에 무기가 강화 배치된다면 우리도 거기에 상응하는 조치를 할 것이다. 힘에는 힘, 이런 논리를 푸틴 대통령은 얘기를 했고, 중국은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아니, 북대서양 조약기구, 이건 유럽의 안보를 이제 강조하는 체제였는데 이제 인도 태평양까지 그 세력을 확장하려고 하고 있다. 이것은 한반도의 긴장을 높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굉장히 이제 불편한 심기를 점점 이제 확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네. 한미일, 유럽, 이렇게 서방, 그리고 북중러 이 양자가 날카롭게 대립하는 국면이 됐는데 북한 비핵화가 또 어떻게 흘러갈지.
그렇습니다.
네. 자, 윤 대통령 내외 오늘 일정은 어떻게 됩니까?
네, 오늘 일정은 이제 남아있는 지금 1대1 국제적인 이제 이 각국 회담이 남아 있어요. 그래서 마무리하고 이제 귀국 일정이 남아 있는데 원래 14개 일정인데 첫날 일정이 몇 개가 어그러졌었죠.
네.
나토 사무총장 면담이 마지막까지 이루어질 것인지 이런 것들이 좀 귀추가 주목이 되고요. 결국은 이제 이 우리 대통령실이 밝힌 세 가지의 목표가 있습니다. 같은 이유가 아까 가치동맹 연대, 그 다음에 신흥 안보 협력 체계 강화, 글로벌 네트워크 구축. 지금까지는 성공적인 일정을 소화하고 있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네. 자, 마지막 주제 살펴볼까요?
비서실장도 떠났다.
비서실장도 떠났다.
네, 범앵커님 옆에 제가 떠나는 거죠.
아유, 큰일인데요, 그러면.
네. 아, 그렇죠.
네.
예, 그런 상황이 지금 이제 국민의힘 내에서 벌어졌는데 당대표 비서실장입니다. 박성민 의원이고 울산 지역의 이제 의원인데 친윤그룹으로 분류가 됩니다.
친윤계로 분류가 됐던 인물인데.
그래서 지금 이준석 대표와 윤석열 대통령 사이를 연결하는 채널, 가교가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 인물이 오늘 아침에 전격 사의를 표명한 거예요.
네.
그런데 이유는 일신상의 사유라고 했어요. 그래서 성일종 의원은 개인적인 사유로 사직하는 건데 이걸 너무 당내 갈등으로 묶지 마라 이렇게 얘기했지만 사실은 당내 갈등이 아니라고 보는 사람은 거의 없다 이렇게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자세한 이야기는 이어지는 여의도 코너에서 좀 더 다뤄보고요.
네,
자, 마무리하죠. 최영일 평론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